Welcome to Jenny's Drugstore. 오늘은 단백질 합성, 조직 재생, 성장 또는 상처 회복 또는 점막 이런 데에 필요한 성분인 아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연은 미네랄이죠. 굴이 아연이 많잖아요. 그래서 카사노바가 20접시를 해치웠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일단은 첫 번째, 섹스 미네랄입니다. 성과 관련이 있고요. 특히 남성의 정자와도 관계가 있는 미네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액의 구성 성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이 입맛, 미각과 관련돼 있는 taste 미네랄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입맛 없고 할 때 이제 아연 같은 거 주면 좀 잘 먹고 그러거든요. 세 번째, 뷰티 미네랄입니다. 우리의 피부 아름다움과 관계 있는 게 이 아연이 되겠습니다. 여드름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되고요. 비타민 A를 피부에 이렇게 수송하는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 바로 아연인 거죠. 네 번째, 그로스 미네랄이에요. 우리 성장, 키 크고 면역력 이런 것과 관계 있는 게 또 아연이고요. 다섯 번째, 메모리 미네랄입니다. 학습 또는 기억력 이런 것과 관련이 있는 게 아연이고, 어린이, 성인 할 것 없이 이제 기억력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알코올 미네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알코올 미네랄이라고 하면 술 마셨을 때 이 술이 알코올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효소가 두 개가 관여를 할 때 이 아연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인슐린 미네랄이라고도 합니다. 이 아연이 당뇨병이랑 관계가 있는 게 바로 또 인슐린 호르몬인데요. 당뇨병, 아연으로 끝내라 할 정도로 이 아연이 당뇨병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연이 충분히 흡수되어야 그 췌장에서 베타세포가 자가 반응을 일으켜서 아연 올리고펩타이드에 대등한 인슐린을 생산, 공급한다고 합니다. 아연이 당뇨랑 관계가 있다, 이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40대가 되면 이제 아연의 흡수 능력에 문제가 돼서 이 혈당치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아연을 보충해 주어야 되는데요. 하루에 한 15mg 정도 드시는 게 적합합니다. 아연이 필요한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이제 술 마시거나 담배를 피시거나 또는 그 활동량이 많으신 분, 특히 운동을 하신 분들에게 필요하고요. 또 이제 밤을 새거나 눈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특히 요즘에 핸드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눈을 많이 사용하거나 밤을 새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신 중에 이 아연이 부족한 경우에는 학습 부진, 성기 부전, 면역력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또는 다운 증후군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아연 같은 경우는 칼슘이랑 철분 이런 거랑 같이 드시면 안 돼요. 왜냐면 그 흡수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뭐 현미나 콩류에 들어있는 피트산 이런 것들도 아연의 흡수에 방해가 된다고 하니까 뭐 간격을 떨어뜨려서 드시거나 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이제 아연 정리를 해볼까요? 아연이 결핍이 일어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성장 감소, 그러니까 키가 잘 안 크겠죠. 그래서 2차 성징의 지연도 있고요. 두 번째, 식욕 부진, 입맛이 없어요. 그래서 미각 저하 이런 것들이 있고, 세 번째, 전립선염 또는 전립선 비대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탈모, 특히 원형 탈모 같은 것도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이런 피부장애, 피부염, 여드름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상처 회복이 지연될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비타민 A, C, 아연 이렇게 같이 섭취해주면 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지능 및 행동장애가 있을 수도 있고요. 특히 이제 임신하셨을 때는 이제 아연을 특히 섭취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태어났을 때 아이가 좀 학습 부진, 좀 면역력이 떨어져 있거나 뭐 알레르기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는 다운 증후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섭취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네, 그리고 아연이 부족할 경우에는 이 손톱에 흰색 반점 또는 이렇게 흰 줄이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요. 아연의 그 부족, 결핍은 이제 손톱에 흰색 반점으로 나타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아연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생굴, 뭐 생간, 그 로얄 젤리, 그 육류, 고기에 많은데요. 이런 것들을 식품으로 섭취하면 도움이 되겠지만 우리 또 이제 토양 같은 경우가 많이 고갈되어 있는 상태고 또 산성화되어 있는 상태라서 영양제를 추가로 섭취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바이바이!